婚活、それは次々と現れるクソ男たちとの壮絶なバトル。
일본 드라마에 자주 나오는 주제 중 하나가 바로 혼활. 직접적으로 드라마 이름에서부터 혼활, 콘카츠란 말이 들어가 있는 경우를 종종 알 수 있습니다. 콘카츠를 직역하면 결혼 활동으로 결혼을 하기 위해 준비하는 활동을 이야기하는데요. 마치 취업 활동처럼 결혼 역시 특별한 노력을 쏟아부으며 준비하는 일본의 문화를 반영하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에만 해도 혼활 관련 드라마가 많이 나왔는데
緊急ラブカンファレンス始めます。仕事してるふりは欠かさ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木島隼人さん、さんじゅうにさい、会社員男性。半年前ホテルのラウンジで出会い、後意気投合。
顔面レベルは
さん。
さん。年収レベルは
陽子。
ちなみにプロポーズの言葉は？
うん。そろね、結婚したいなって。腹立つ。
밤낮 바쁜 간호사들이 이곳을 방문한 뒤에는 차례대로 결혼에 골인합니다. 바로 간호사 전문 결혼 상담소, 실제로 있었던 상담 내용을 이야기로 한 드라마인 간호사가 혼활은 삼십 분 전후의 에피소드를 옴니버스식으로 구성한 드라마인데 의사와의 불륜에 고민하는 간호사, 나쁜 남자에게 끌려 헤어지지 못하는 간호사, 전남친을 잊을 수 없어 고민하는 간호사 등 각자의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야나가와 케이코의 소설 나스가 혼활을 원작으로 한 이 드라마는 실제 간호사 결혼 상담소에서 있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현실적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드라마 혼활 천개의 노크 역시 코믹하면서도 현실적이고 적나라한 대사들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にせんにじゅうねん以降、誰かと生活を共にする尊い日常を求め、婚活する男女は大幅に増え、婚活アプリ登録者数もうなぎ登り。よにんにひとりは婚活サービスを利用する婚活戦国時代に突入している。
나이는 서른세 살, 십팔 금 뺨치는 관능적인 소설을 집필하는 주인공 역시 매일매일 혼활에 매진하며 다양한 이벤트에 참가합니다. 그러던 그녀에게 의문의 남성이 찾아오는데 과거 그녀를 매몰차게 버렸던 초특급 쓰레기 썸남이었죠. 연락두절과 함께 잠수를 탔던 그 썸남은 나쁜 남자 짓을 벌이지 못하고 다른 여자에게도 시전합니다. 결국 한 여성에 의해 살해당한 그는 귀신이 되어 주인공을 찾아오게 되는데요. 귀신이 된 썸남은 하나의 조건을 걸며 주인공의 혼활을 도와줍니다. 판타지 요소와 만화적인 대사들이 가득하지만 사실 이 드라마 역시 저자 미나미 아야코가 실체험을 바탕으로 쓴 소설이 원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편 자극적이기도 하지만 현실적인 요소들이 가득한데요. 이렇게 일본에서는 혼활을 중심으로 한 드라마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혼활 탐정, 혼활 식당, 아예 콩카츠란 이름의 드라마 등 결혼 활동 자체가 드라마의 소재가 될 정도로 일본에서는 콩카츠가 사회적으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일본에만 있는 이 혼활이란 단어는 어디서부터 나온 것일까요? 콘카츠란 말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사회학자 야마다 마사히로가 처음 언급하며 탄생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dating 앱, 결혼 파티, 결혼 상담소 등을 이용해 결혼 상대를 찾는 행위를 말하는데 사회적으로 큰 공감을 받아 이 말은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일본 유행어 대상에 연속 노미네이트 되었고 이후 야마다 사회학자는 혼활시대란 책을 집필하면서 일본의 결혼 실태를 밝혔는데요. 보통 마친구 어플이라고 하는 dating 앱이나 미팅 등을 통해 혼활을 하기도 하지만 아예 혼활 이벤트에 참가하면서 적극적으로 자신을 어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큰 연회장에서 남녀가 모여 서로 이야기를 하며 신상을 체크한 뒤 마지막에 그동안 이야기한 사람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찍으며 매칭되는 이벤트가 통상적인데요. 소비자층을 발빠르게 의식한 똑똑한 사업가들은 니치 시장을 공략해 이색적인 혼활 이벤트도 선보입니다. 현실에서 낯가림이 많은 사람들을 의식했는지 메타버스를 통해서 결혼 상대를 찾는 혼활 이벤트도 있었고요. 시니어 혼활이라고 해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시니어 혼활 이벤트도 있습니다. 평생 반려자를 찾는 과정은 나이가 들어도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삶에 치여 지친 도시인들에게 결혼과 함께 지방 이주를 제안하는 이주혼이란 개념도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지자체들까지 나서 이주혼을 하는 부부들에게 결혼 지원을 넘어 결혼 후의 생활 방식이나 일자리, 그리고 자연과 함께하는 육아까지 이야기하는 서비스들이 성행하고 있죠. 이천십팔 년에 결혼한 사람 여덟 명 중 한 명이 결혼 서비스를 통해 결혼에 이르렀다고 하는데 이렇다 보니 혼활 피로, 콘카츠 츠카레에 빠진 사람들도 나왔습니다.
私もう婚活やめる。
結婚したくなくなったの？
だって無理でしょ。やっぱ無理なんだよ、私なんか。
なんで？
なんでって。実際振られたじゃない。しかもさんにん全員から。なんでこんな目に遭わなきゃなんないの。婚活なんてしなきゃよかった。あんたなんかに相談しなきゃよかった。
이렇게까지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일본 사람들이 유독 서로 배우자에게 원하는 바가 많아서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사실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일본의 전성기라고 불리는 천구백팔십 년대 버블 경기 당시에는 결혼 상대의 조건으로 삼 고가 요구되었습니다. 고학력, 고수입, 고신장으로 집약되는 삼 고를 갖춘 남성들이 결혼 상대의 조건으로 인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버블 붕괴 이후 일본 결혼 시장에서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데 구십 년대 이후부터는 삼평이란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평균 연수입, 평범한 외모, 평온한 성격. 버블 붕괴 후 장기 침체의 영향인지 평균적이고 평범한 상대를 결혼 조건으로 손꼽는 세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이 지속되면서인지 이천십 년대 중반쯤부터는 저의존, 저자세, 저리스크, 저연비의 사저 조건이 결혼 상대에게 요구되는 주된 조건으로 대두되었는데요.
相手の方の条件ってちなみに。
人間、生きてる、死んでない、以上。なるほど。
혼활이란 이름으로 시간과 돈을 부어 활동을 해야 할 정도로 어려워진 결혼이란 문턱에 점차 상대에게 무언가를 바라기보다는 제발 정상이기만 해라 라는 심리가 반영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왜 일본에서만 혼활이란 개념이 탄생할 정도로 일본인들은 결혼에 노력을 쏟아붓는 것일까요? 이 주제에 관련해서 일본 친구들이랑도 얘기를 나눠봤는데 그중 하나가 소개팅 문화의 부재였습니다. 물론 주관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일본은 우리나라만큼 소개팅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진 않습니다. 사진과 직업, 나이 등의 신상 정보를 토대로 생판 모르는 남녀가 연애를 목적으로 만나는 사례가 그렇게 흔하진 않는데요. 물론 아예 없다고는 할 순 없지만 경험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나라만큼 흔한 편은 아닙니다. 사실 과거 일본에서는 회사 내 맞선이 많았다고 해요. 회사 선배나 회사 상사가 주선하여 소개를 받고 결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사회가 점차 뾰족해지면서 이런 문화도 사라졌고 안 그래도 남의 일에 끼어들기 싫어하는 일본인들이 나서서 주선을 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마친구 어플에 등록을 하거나 미팅에 나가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연애 상대를 찾는 것 같습니다. 또 경직되고 보수적인 사회 분위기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비혼주의란 말이 나오고 결혼은 선택이란 얘기가 당연해질 정도로 개인의 의사를 존중해주는 분위기가 되고 있잖아요. 하지만 일본의 경우 개성을 존중해주고 자유로운 분위기 같지만 그 이면엔 아직은 가부장적인 마인드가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그렇기에 미혼자를 보는 시각이 결혼을 안 한 것보다는 못한 걸로 치부하며 드라마에서도 종종 이런 의식들이 대사로 투영되곤 하는데요.
さんじゅうまでに結婚するためには妥協も必要ってことか。
我々もそろそろどこかで手打たないとヤバいかも。いよいよ年貢の納め時だね。
결혼을 필수적인 요소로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를 위해 노력하는 혼인 활동이란 말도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이시디 일곱 개 회원국을 대상으로 한 의식조사에서는 결혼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한 비율을 보면 일본이 오십 점 구 퍼센트로 영국, 한국, 독일, 프랑스를 제치며 이 위를 차지한 적이 있습니다. 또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에 동의하냐는 질문은 오이시디 일곱 개 국 중 가장 낮은 수치를 차지하며 다른 선진국보다는 결혼에 대한 희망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신기하다고 생각한 일본 단어 중에 여자력이란 단어가 있어요. 조세료크라고 해서 도시락을 잘 싸거나 집안일을 잘하거나 조용하고 얌전하거나 등등을 포괄하는 단어인데 이런 여자들을 보고 무의식적으로 일본 사람들은 조세료크 다카이, 여성력이 높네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묘사가 사실은 요즘 시대 분위기와는 동떨어져 있는데 바꿔 말하면 그만큼 일본 사회엔 가부장적인 부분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아무리 자유롭다고 해도 사회적인 시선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데 보수적인 일본 사회 속 사람들이 결혼에 더욱 방점을 찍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모든 현상을 명사화하는 일본의 문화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떤 현상이든 이름을 붙이고 이를 부르다 보면 조금 더 중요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돈을 모아서 이를 투자한다 라는 설명보다는 재테크란 세 글자의 파급력이 크며 취업을 위해 자소서를 쓰고 노력을 한다란 풀이보단 슈카츠, 우리나라 말론 취준이란 단어가 와닿습니다. 유독 일본은 사회 현상들을 단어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좋아하는 아이돌을 지지하는 오시카츠, 심지어 슈카츠라고 해서 종활, 인생의 끝에 대해 생각하는 활동이란 말도 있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며 주로 유산 상속, 유품 정리 절차, 장례 절차 등을 준비하는 활동을 뜻하는데 이렇게 단어화를 하기 때문에 일상적인 결혼 준비가 혼활이란 이름으로 더욱 귀에 익숙해지고 많이 들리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뭐가 맞고 틀리다는 개념보다는 인식의 차이나 경험의 차이로 인한 여러 의견이 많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